예, 이번 시간에는 이천십팔 년 구월 십오일 시행한 소방기계산업기사 제사 과목 문제풀이 하겠습니다. 자, 육십일 번 나가죠. 자, 포헤드의 설치 기준인데 가로 안에 알맞는 답을 쓰는 거죠. 그래서 보시면 여기 pour water sprinkler head는 천장 또는 반지하에 설치하되 바닥 면적 몇 제곱미터마다 한 개 이상 설치하냐 이렇게 물어봤죠. 그래서 여러분 이 포헤드하고 요 pour water sprinkler head, 그래서 이 포헤드는 그물망이 이렇게 설치가 돼 가지고 여기서 포 수용액 이놈을 고압으로 분사시키면 여기서 거품이 발생이 돼서 질식 냉각소화하는 것이 바로 포헤드죠. 그 다음에 pour water sprinkler head는 우리 스프링클러 헤드하고 비슷하게 생겼는데 여기에는 이 반사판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포 수용액을 갖다가 고압으로 방사하면 이 반사판에 부딪히고 거품이 형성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포헤드는 바닥 면적 구 제곱미터마다 한 개 이상, 그다음에 pour water sprinkler head는 바닥 면적 팔 제곱미터마다 한 개 이상을 설치해야 되죠. 그래서 여러분이 이 구자는 여기 포헤드가 구에서 반구가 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 구자는 반구 형태를 가진 요 포헤드, 요 팔 제곱미터는 요 반사판, 요거 생각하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요 반사판을 이 원형이니까 요 팔자 비스름하게 좀 생겼죠. 그래서 여기는 이제 pour water sprinkler head니까 요거는 그 팔 제곱미터마다 한 개 이상 설치가 돼야 되죠. 그래서 맞는 답은 바로 요 삼 번이 바로 답이 되는 거죠. 다음 육십이 번 가죠. 자, 물분무 소화 설비에서 물분무 헤드를 설치하지 아니할 수 있는 장소인데 가로 안에 알맞는 답 쓰는 거죠. 자, 그럼 여러분이 요 물분무 헤드를 설치하면 안 되는 장소. 첫 번째, 물하고 심하게 반응하는 물질 있죠. 저는 금수성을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이 금수성은 인류에 보면 알칼리 금속 과산화물, 그 다음에 요 이류오염물에는 철분하고 예, 금속분, 마그네슘이 해당이 되죠. 그 다음에 삼류오염물 중에서는 요 황린을 제외한 나머지가 다 예, 금수성이죠. 그래서 여기 물하고 심하게 반응하는 물질이라는 것은 일 류, 이 류, 삼 류 중에서 금수성을 의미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 고온의 물질이나 증류 범위가 넓어서 끓어넘칠 위험이 있는 거. 네, 운전 시에 표면 온도가 이백 도, 어, 이백육십 도 이상 되는 요 기계장치죠. 그래서 요 가로, 가로 안에 들어갈 말은 온도가 예, 이백육십 도 이상이죠. 그래서 맞는 답은 예, 사 번이 되는 거죠. 다음 육십삼 번 가죠. 자, 육십삼 번은 수평 주행 배관에 연결된 요 교차 배관의 길이가 십팔 미터죠. 그럼 행가의 최소 설치 수량으로 맞는 것을 찾아내라고 그랬죠. 자, 여기 주 배관이 있고 여기에 유수검지 장치가 있죠. 자, 여기서 쭉 배관이 간 거, 요걸 우리가 수평 주행 배관이라고 하죠. 자, 이 수평 주행 배관을 이렇게 가로지르는 거 있죠. 이렇게 가로지르는 걸 우리가 교차 배관. 그래서 이 교차 배관을 이렇게 가로지르는 거, 즉 여기에 헤드가 설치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헤드가 설치되는 그 배관이 가지 배관이죠. 그래서 이 가지 배관은 헤드 설치 지점마다 여기다 행가를 설치하는 거죠. 그리고 요 행가하고 헤드하고는 예, 팔 센티미터 이상의 간격을 갖다 유지를 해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행가의 설치 기준 보면은 여기 가지 배관은 헤드의 설치 지점마다 한 개 이상 설치가 되는 거죠. 그리고 상향식 헤드를 설치할 경우에는 행가하고 팔 센티미터 이상의 간격 유지. 근데 요게 거리가 요게 삼 점 오 미터를 초과할 경우에는 삼 점 오 미터 이내마다 설치. 그다음에 요 교차 배관하고 요 수평 주행 배관은 사 점 오 미터 이내마다 설치죠. 교차 배관도 사 점 오 미터 이내마다. 그래서 지금 요 교차 배관의 총 길이가 팔 미터죠. 그리고 사 점 오 미터마다 하니까 사 점 오 미터로 나눠주면 요게 바로 네 개가 되는 거죠. 아, 십팔 미터죠.
그래서 맞는 답은 사 번 네 개가 바로 답이 되는 거죠. 다음 육십사 번 가죠. 자, 육십사 번은 소화기구의 요 능력 단위의 기준인데, 예, 맞는 것을 갖다 찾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능력 단위 지난 시간에도 했었죠. 이 소화기구의 능력 단위, 위락시설, 그 다음에 공연장, 집회장, 예, 관람장, 문화재, 의료시설, 장례식장이죠. 그 다음에 근린생활시설, 판매시설, 노유자시설, 숙박시설, 방송통신시설, 그 다음에 공장, 업무시설, 공동주택, 전시장, 그 다음에 관광휴게시설, 그 다음에 창고, 항공기 및 자동차 관련 시설, 그 다음에 운수시설이죠. 그래서 이 위락시설은 바닥면적 삼십 제곱미터를 우리가 일 단위로 하는 거죠. 공집 관문의장은 요건 오십 제곱미터를 예, 일 단위로 하죠. 군판, 노숙방, 공업공전, 관창, 항운, 여기는 백 제곱미터를 예, 일 단위로 하죠. 요 나머지 기타는 요 이백 제곱미터를 예, 능력 단위 일 단위로 하는 거죠. 요 중요한 그 참고사항이 있는데, 요 중요한 사항이 바로 그 주요 구조부가 내화구조, 벽이나 반자 및 실내의 마감 재료가 불연재료나 요 준불연재료, 난연재료로 될 경우에는 기준 면적을 예, 두 배로 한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 그 조건에 보시면 주요 구조부가 내화구조라는 거죠. 벽하고 반자의 실내에 면하는 부분이 불연, 준불연, 난연재료로 된 소방 대상물이라는 거죠. 그럼 두 배로 하라는 거예요. 자, 위락시설이 여기 삼십 제곱인데 내화구조니까 육십 제곱미터가 일 단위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 해당 용도의 바닥 면적 삼십이 아니고 내화구조니까 육십 제곱미터가 일 단위죠. 자, 공연장.
야, 공연장은 오십 제곱미터가 일 단위죠. 내화 구조니까 이게 오십이 아니고 두 배, 백 제곱미터가 일 단위죠. 자, 의료시설. 여기 의료시설 오십 제곱미터마다 일 단위인데 내화 구조니까 두 배. 그래서 백 제곱미터, 요 삼 번이 맞는 답이죠. 자, 노유자 시설 백 제곱미터가 일 단위인데 내화 구조니까 두 배. 그래서 여기 백이 아니고 이백 제곱미터가 일 단위가 되는 거죠. 다음 육십오 번 가죠. 자, 육십오 번은 포소화약제 그 혼합장치인데 요 펌프에 요 토출관하고 요 추비로 되어 있는 토출이죠, 이게. 토출관과 흡입관 사이에 배관 도중에 설치한 흡입기에 펌프에서 요 토출된 물의 일부를 보내고, 이 토출된 물의 일부를 갖다 보낸다고 나오면 무조건 이건 펌프 proportioner예요. 일 번이 바로 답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포소화약제 그 혼합장치에서는 이 전체를 암기하는 것보다는 각 혼합 방식 중에서 특징을 여러분이 암기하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 펌프 proportioner 방식은 펌프에서 요 토출된 물의 일부를 보내고, 요걸 여러분이 꼭 기억을 하시면 되고요. 요 pressure proportioner 방식이라고 나오는 것은 요 벤추리 관에 요 벤추리 작용하고 저장 탱크에 대한 압력, 요 두 가지 말이 나오면 요게 바로 pressure proportioner. 여기 line proportioner 나오면 요거는 오직 벤추리 작용에 의해서만 약제를 흡입 혼합하는 방식. 그다음에 pressure side proportioner는 요 압입용 펌프 요게 별도로 있다는 거, 요 그 특징만 여러분이 기억하시면 돼요. 다음 육십육 번 가죠. 자, 청정소화약제 소화설비. 요건 이제 화재안전기준 개정이 돼서 요게 할로겐 화합물 및 불활성 기체 소화설비라고 명칭이 바뀌었죠. 자, 자동 폐쇄장치의 그 설치 기준이죠. 자, 여기 방어구역이 있으면 이게 창문 같은 개구부가 있겠죠. 그래서 이 개구부가 이 천장으로부터 일 미터 이상 아래에 있는 경우하고, 그 다음에 이 층고 높이를 우리가 H라고 했을 때 이게 바닥으로부터 삼분의 이 H 이내에 있을 경우에는 여기에다가 자동 폐쇄 장치를 설치하라는 거예요. 그 기준을 물어본 거죠. 그래서 개구부가 있거나 천장으로부터 일 미터 이상의 아랫부분 또는 바닥으로부터 해당 층 높이에 요 삼분의 이 이내에 있을 경우에는 요 폐쇄 장치를 갖다가 설치하라는 거죠. 그래서 맞는 답은 일하고 삼분의 이죠. 그리고 사 번이 바로 맞는 답이 되는 거죠. 다음 육십칠 번 가죠. 자, 육십칠 번은 소화수조 및 저수조의 전동기 및 내연기관에 따른 요 가압 송수장치 설치했을 경우에 가로 안에 알맞는 답 쓰는 거죠. 자, 펌프 토출 측에는 여기 체크밸브 설치하고 여기 개폐밸브 들어가죠. 그러면 요 체크밸브 이전에 설치하는 게 뭐냐? 여기에 바로 압력계가 들어가죠. 그다음에 흡입측, 이쪽 흡입측에는 여기에는 진공계나 아니면 연성계가 들어가죠. 그래서 펌프 토출 측에 체크밸브 이전에 압력계 설치하는 거고, 흡입 측에는 연성계나 아니면 진공계를 설치해야 되죠. 그래서 맞는 답은 요 일 번이 바로 맞는 답이 되는 거죠. 다음 육십팔 번 가죠. 자, 폐쇄형 헤드의 그 설치 기준 중인, 기준 중에서 가로 안에 알맞는 답을 쓰라는 거죠. 그래서 다만 여기 높이가 사 미터 이상인 공장 창고, 여기에는 최고 주위 온도에 관계없이 몇 도 이상? 예, 백이십일 도 이상의 것으로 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맞는 답은 요 삼 번이 바로 맞는 답이죠. 그래서 여러분 헤드 설치 기준을 보면은 반경 육십 센티미터 이상의 그 공간 확보, 그다음에 부착면하고의 거리는 삼십 센티미터 이하죠. 그래서 살수 방해물이 있을 경우에는 그 아래로 설치해서 살수에 장애가 없도록 할 것.
그다음에 설치 장소의 최고 주위 온도에 따라서 표시 온도 설치해야 되는 거죠. 근데 단 높이가 사 미터 이상인 이 공장 창고는 예, 백이십일 도 이상의 것으로 할 수 있다, 이렇게 별도 규정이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이 최고 주위 온도, 또 이 표시 온도, 요 꼭 암기를 하셔야 돼요. 요거는 실기 시험에서도 가로놓기로 종종 나와요. 그래서 최고 주위 온도, 이게 그 삼십구 도 미만이죠. 그래서 표시 온도는 칠십구 도씨 미만부터 시작하죠. 그래서 삼십구에다가 여러분 여기다 이십오를 더하시면 예, 육십사 도 미만이죠. 자, 육십사에다가 예, 사십이를 더하면 백육이 되죠. 그럼 여기 백육 도씨 예, 이상이 되죠. <clears throat> 다음 칠십구에다 플러스 여기다 사십이를 하면 백이십일 도씨가 되는 거죠. 그다음에 백이십일 도에다가 플러스 사십일을 하면 백육십이, 그래서 백육십이 도씨 이상이죠. 그래서 여러분 여기서 암기하기 좋은 방법은요, 삼십구하고 칠십구는 암기하고 여기는 더하기 이십오, 사십이, 사십이, 사십일, 거의 사십일 아니면 이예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암기하면 쉽게 암기할 수가 있죠. 다음 육십구 번 가죠. 자, 육십구 번은 이 호스릴 방식이죠. 호스릴 씨오투 소화설비 수평거리가 몇 미터 이하가 돼야 되냐. 그래서 여러분이 호스릴 방식 반복적으로 지금 계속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 수평거리는 포하고 씨오투하고 분말은 같아요. 요건 다 십오 미터 이하죠. 근데 할론만 예, 이십 미터 이하가 되는 거죠. 그래서 씨오투이기 때문에 수평거리는 십오 미터 이하에서 요 이 번이 바로 답이죠. 그래서 요 호스릴 씨오투에서 수평거리는 십오 미터 이하, 그 다음에 노즐당 방사량은 분당 육십 킬로그램, 그 다음에 저장량은 노즐당 요거 지-, 뒤집어 놓으면 돼요. 육자를 뒤집어 놓으면 구십 킬로그램가 되는 거죠. 이것도 같이 여러분이 정리를 좀 해 놓으셔야 돼요. 노즐, 노즐당 약재 저장량은 구십 킬로그램, 노즐당 방사량은 분당 육십 킬로그램. 다음 칠십 번 가죠.
자, 소화기구의 그 적응 기준 중에서 A급 화재에 적응성을 가지는 소화약제가 아닌 것을 찾아내라는 거죠. 자, 요 인산염류 분말 소화약제는 요건 삼 종 분말이죠. 그래서 요 삼 종 분말은 일반 화재, 유류화재, 전기화재의 적응성이 있는 거죠. 자, 중탄산염류, 요건 이 종 분말이죠. 탄산수소 칼륨이죠. 요건 B급 유류화재하고 전기화재의 적응성이 있는 거죠. 자, 산알칼리 소화기, 요 놈은 A급 화재에도 적응성, 일반 화재, 유류화재인 요 B급 화재의 적응성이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요 고체 에어로졸은 일반 화재, 유류화재, 전기화재에 다 적응성이 있는 거죠. 그래서 A급 화재에 적응성이 없는 것 찾는 거죠. 여러분 이종 분말. 그래서 요 이 번이 바로 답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요 소화기구의 약제별 요 적응성을 한번 보죠. 씨오투는 B급하고 C급, 그 다음에 할로는 A급, B급, C급이 적응 가능성이 있는 거고, 그다음에 여기 할로겐 화합물 및 불활성 기체 A, B, C급이죠. 자, 인산염류 삼 종 분말 A급, B급, C급의 적응성이 있고, 이 종은 중탄산염류 B급하고 C급이죠. 그래서 여기 액체 소화기는 다 A급하고 B급에 해당이 되는 거죠. 자, 고체 에어로졸은 에이비씨급, 자, 마른 모래 건조사는 에이비급, 팽창질석, 팽창진주암, 요건 A급, B급하고 금속화재의 적응성이 있는 거죠. 네, 이번 시간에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